영국의 특수전 부대 SAS Special Air Service. 역사와 창설. SAS는 1941년 제2차 세계대전 중에 창설된 영국의 특수전 부대로 초기에는 사막 지역에서의 깊은 정찰 작전과 공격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역할과 임무. SAS는 깊은 정찰, 사전작전 지식 확보, 특수작전, 기습적인 공격작전, 인질 구출 등 다양한 작전을 수행합니다. 작전 범위는 국내와 해외, 육상과 공중, 육군과 공군, 그리고 민간 영역까지 다양합니다. 부대 구조. SAS는 기본적으로 4개의 작전 대대와 지원부대로 구성됩니다. 이 중 22대와 23대는 정규 군인으로 구성되어 있고 21대와 24대는 국가보안작전 및 재난 대응을 위한 부대로 구성됩니다. 훈련과 엄격한 선발. SAS 부대원들은 극도로 엄격한 훈련을 받습니다. 선발 과정은 매우 엄격하며 체력, 지능, 리더십 능력 등이 평가됩니다. 장비와 무기. SAS는 다양한 현대적인 무기와 장비를 사용합니다. M4 카빈 소총, MPO 기관단총, L85A 저격총 등이 사용되며 헬리콥터, 차량 및 드론 등 다양한 장비를 활용합니다. 긴급 의료 능력. SAS 부대원들은 긴급 상황에서의 의료 지원 능력도 중요하게 여깁니다. 부상자의 응급처치와 이송을 위한 훈련을 받습니다. 기밀작전. SAS의 작전은 매우 높은 기밀성을 유지합니다. 작전 내용, 부대원 신원, 세부 계획 등은 엄격하게 비밀로 유지됩니다. 영국 외교 정책과 협력. SAS는 국가의 외교 정책을 지원하기도 하며 국제적인 협력을 통해 다른 국가의 특수부대와 연합작전을 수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원과 본부. SAS는 제2차 세계대전 중 영국의 대규모 작전 요원으로 시작되었으며 현재는 런던 근교에 위치한 스탐포드 본부에서 작전을 계획하고 실행합니다. 다양한 부대 및 역할. SAS는 기본적으로 4개의 작전 대대로 구성되어 있지만 각 대대는 다양한 역할과 작전을 수행합니다. 이에는 공중작전, 해안지역작전, 국내 안보작전 등이 포함됩니다. 긴급 대응 작전. SAS는 긴급한 상황에 빠르게 대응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테러 현장 대응, 인질 구출, 대규모 재난 대응 등의 특화된 작전을 수행합니다. 지속적인 훈련. SAS 부대원들은 지속적으로 엄격한 훈련을 받습니다. 이를 통해 최신 전술, 기술, 작전 절차 등을 습득하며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유지합니다. 정보 수집과 분석. SAS는 작전 지역 내의 정보 수집과 분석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를 통해 적의 움직임과 작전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며 최적의 전략을 수립합니다. 무기와 장비. SAS는 다양한 현대 무기와 장비를 활용합니다. 이에는 저격총, 기관단총, 수류탄, 폭탄 제거 장비 등이 포함됩니다.
고위험 작전과 리스크 관리 SAS는 고위험한 작전을 수행할 때에도 극도로 조심스럽게 작전을 계획하고 실행합니다. 작전 내의 리스크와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며 부상을 피하고 작전 목표를 달성합니다. 전투 및 비전투 역할 SAS는 전투 작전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책임도 수행합니다. 국가보안 작전 외에도 교육, 의료 지원, 구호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합니다. SAS는 영국의 정상 특수작전 부대로서 국내 및 국제적으로 다양한 작전을 수행하는 역할을 합니다. 유래와 명칭 SAS의 유래는 Special Air Service로 초기에는 공중작전과 관련된 명칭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지상작전, 정찰, 공격작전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국제작전 SAS는 국제적인 작전을 수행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해외에서 테러 조직, 무장그룹, 국가적 위협에 대한 작전을 수행하며 국제 안보와 평화를 지키는 데 기여합니다. 헬리콥터 지원 SAS는 헬리콥터를 활용하여 작전에 효과적으로 투입됩니다. 헬리콥터를 이용한 공중 강습이나 긴급 대응 작전은 그들의 특기 중 하나입니다. 안보와 국가방위 SAS는 국내 안보를 위한 작전 또한 수행합니다. 핵시설, 정부 건물, 대사관 등의 보안을 강화하고 국가방위 및 대재난 대응에도 참여합니다. 경계 넘는 협력 SAS는 국제적인 협력을 강화하여 다른 국가의 특수부대와 연합작전을 수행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국제사회의 안보를 위해 다양한 국가와 협력합니다. 정보 전달과 홍보 SAS는 국제사회와 국내에서 그들의 역할과 중요성을 홍보하고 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노력을 하며 대중과의 소통을 통해 군의 이미지를 관리합니다. 훈련 및 지도 역할 SAS는 다른 군인들의 훈련과 능력 향상을 위한 교육과 지도 역할도 수행합니다. 그들의 경험과 전문성을 공유하여 다른 부대들의 역량을 향상시킵니다. 사회와의 상호작용 SAS 부대원들은 복무기간 동안 매우 엄격한 생활을 유지하지만 은퇴 후에는 사회에서 일반 시민으로서의 역할을 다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합니다. 비밀작전과 리더십 SAS는 매우 높은 수준의 비밀작전을 수행합니다. 작전 내용은 극도로 비밀로 유지되며 부대원들은 작전 내에서 뛰어난 리더십 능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인텔리전스와 행동 능력 SAS는 다양한 정보 수집 방법을 통해 작전 환경을 분석하고 평가합니다. 이를 기반으로 빠르고 효과적인 행동을 수행하여 작전 목표를 달성합니다. 고도화된 특수전 능력 SAS는 현대 전술과 기술을 활용하여 다양한 특수작전을 수행합니다. 이에는 지상, 공중, 해상작전 등이 포함되며 적응력과 유연성을 바탕으로 작전을 수행합니다. 정보 전달과 교육 SAS는 부대 내에서의 정보 공유와 교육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경험을 공유하고 지속적인 교육을 통해 부대원들의 전문성을 향상시킵니다. 정밀한 공중 강습 SAS는 공중 강습 능력을 보유하며 헬리콥터, 낙하산 등을 활용하여 정밀한 위치에 투입되어 작전을 수행합니다. 실시간 정보 공유 SAS는 작전 중에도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며 작전 상황을 최신 상태로 유지합니다. 이를 통해 빠른 의사결정과 대응이 가능합니다. 인간 중심주의 SAS는 작전 수행 시 인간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두는 인간 중심주의적인 접근을 가집니다. 작전에 민간인이 포함된 경우에도 최대한의 주의를 기울입니다. 지속적인 혁신과 발전 SAS는 현대 작전 환경의 변화에 늘 적응하며 지속적으로 훈련, 장비, 기술 등을 혁신하고 개선합니다. 오랜 전투 경험 SAS는 제2차 세계대전부터 현재까지 다양한 국제작전에서 활약하여 오랜 전투 경험을 쌓았습니다. 이로 인해 다양한 작전 환경에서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작전 및 특별작전 SAS는 대규모 군사작전부터 특별작전까지 다양한 작전을 수행합니다. 이에는 민간인 구출, 첩보활동, 정찰작전, 테러 조직 타격 등이 포함됩니다. 작전 유연성 SAS는 다양한 상황에서 유연하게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상, 해상, 공중에서의 작전을 적응적으로 수행하여 상황에 따라 최적의 전략을 선택합니다. 미래 기술 활용 SAS는 최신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하고자 합니다. 드론, 사이버 보안, 인공지능 등의 기술을 통해 작전 수행을 개선하고 확장합니다. 정보 분석 및 예측 SAS는 빠르게 변화하는 작전 환경을 예측하기 위해 정보 분석과 예측 능력을 강화합니다. 이를 통해 사전에 작전 상황을 파악하고 대응책을 마련합니다. 다국적 부대 협력 SAS는 다양한 국가의 특수부대와 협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국적 연합작전을 통해 국제적 위협에 대응하고 국제 평화를 지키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작전 후 분석과 교훈 얻기 SAS는 작전 완료 후에도 작전을 분석하고 교훈을 얻는 시간을 가집니다. 성공과 실패를 공유하고 향후 작전에서의 개선점을 도출합니다. 사회적 가치와 윤리 SAS 부대원들은 군사적 역할 외에도 사회적 가치와 윤리를 중요시합니다. 사회봉사, 자선활동, 교육 지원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회에 기여합니다. 미래 전략과 혁신 SAS는 미래 작전 환경을 고려하여 지속적으로 전략을 발전시키고 혁신을 추구합니다. 신규 기술과 전투 전략을 적극적으로 수용하여 항상 최첨단 능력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심리전과 정보전 SAS는 작전을 통해 심리전과 정보전을 수행하는 역할도 합니다. 적의 의사결정을 영향을 주고 정보 전달을 통해 작전 환경을 조절합니다.
교육 및 훈련 기반 SAS는 부대원들의 교육과 훈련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입니다. 뛰어난 능력을 갖춘 부대원을 양성하기 위해 지속적인 교육 체계를 운영합니다. 특수장비 개발 SAS는 자체적으로 특수한 작전을 수행하기 위한 장비와 무기를 개발하고 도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최적화된 작전 능력을 확보합니다. 사이버 작전 능력 SAS는 현대 작전에서 사이버 공격과 사이버 방어 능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공간에서의 작전 활동과 정보 보안에 중점을 둡니다. 글로벌 역할 SAS는 영국의 국내 안보뿐만 아니라 글로벌한 안보를 위해 활동합니다. 국제적인 위협에 대응하고 협력 국가의 특수부대와 연합작전을 수행하여 국제 평화를 유지하고자 노력합니다. 소통 및 협력 SAS는 군 내부에서 뿐만 아니라 정부기관, 다른 군사부대, 국제기관과의 협력을 통해 작전 목표를 달성하려고 합니다. 특수 임무 및 실험 SAS는 특수한 임무와 실험 작전을 수행하기도 합니다. 이에는 과학적인 실험, 새로운 전투 전략의 평가 등이 포함됩니다. 자체 훈련시설 SAS는 자체 훈련시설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부대원들의 능력을 향상시키고 다양한 작전 상황을 시뮬레이션하여 훈련합니다. 언어 능력 SAS 부대원들은 다양한 언어를 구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제작전에서 다양한 문화와 언어를 이해하고 협력할 수 있는 능력을 중요시합니다. 여성 부대원 수용 최근에는 여성 부대원을 허용하는 정책이 시행되어 여성도 SAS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다양한 인재를 확보하고 작전 능력을 다각화하고자 합니다. 작전 지원 및 로직 SAS는 작전 계획 및 실행에 있어 논리적이고 전략적인 사고를 필요로 합니다. 작전의 성공을 위해 복잡한 작전 로직과 계획을 수립합니다. 응급의료 능력 SAS 부대원들은 응급 상황에서의 의료 지원 능력도 중요하게 여깁니다. 부상자의 상황을 신속하게 판단하고 응급처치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춥니다. 지속 가능한 운영 SAS는 환경 친화적인 운영과 작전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자연보호, 환경보전을 고려하여 작전을 계획하고 수행합니다. 유니폼과 전투장비 SAS 부대원들은 다양한 환경에서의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다양한 종류의 유니폼과 전투장비를 활용합니다. 작전에 따라 최적의 장비를 선택하여 활용합니다. 평화유지작전 SAS는 국제적인 긴장 완화 및 평화유지 작전에도 참여합니다. 국가 간 갈등 조정 및 평화적 해결을 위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SAS는 다양한 역할과 능력을 활용하여 영국의 국가 안보와 국제 평화를 위해 노력하는 특수작전 부대입니다.
작전 특수화 SAS는 작전의 특수화를 통해 다양한 작전에 적응하고자 합니다. 기습작전, 정찰작전, 긴급 대응 작전 등 다양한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특정 분야에 특화된 능력을 개발합니다. 물리적인 능력 SAS 부대원들은 뛰어난 신체 능력을 갖추어 체력적으로 힘든 작전과 극한 상황에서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무기와 전투기술 SAS는 다양한 무기와 전투기술을 사용하여 작전을 수행합니다. 신속한 사격, 접근, 타격 등 다양한 전투 상황을 다룰 수 있습니다. 작전 간결성 SAS는 복잡한 작전 상황에서도 핵심적인 목표와 전략을 명확하고 간결하게 정의하여 작전을 수행합니다. 작전 중 협력 SAS 부대원들은 작전 중에도 효과적인 팀 협력을 중요시합니다. 팀원들 간의 원활한 의사소통과 협동을 통해 작전 목표를 달성합니다. 실용적인 장비 SAS는 작전에 필요한 장비를 실용적으로 선택합니다. 무거운 장비나 복잡한 장비보다 작전 효율성을 우선시합니다. 작전 지능과 예측 SAS는 정보 수집과 분석을 통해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사전에 작전을 수립하여 최적의 전략을 마련합니다. 작전 결과 분석 SAS는 작전 완료 후에 작전 결과를 분석하고 교훈을 얻습니다. 이를 통해 향후 작전에서의 성공을 높이기 위한 방법을 도출합니다. SAS는 현대 특수작전의 최정상에 위치한 부대로서 뛰어난 능력과 전투력을 통해 다양한 작전을 수행하며 국가의 안보와 국제평화를 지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들의 전문성, 뛰어난 훈련, 그리고 다양한 작전 경험은 영국의 군사력과 전략적 우위를 보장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이버 전투 능력 SAS는 현대 작전에서 사이버 공격과 사이버 방어 능력을 키워왔습니다. 사이버 공격을 통해 적의 통신망을 마비시키거나 정보를 획득하며 작전을 지원합니다. 긴급 상황 대응 SAS는 긴급 상황에서 빠르게 대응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질 구출 작전이나 테러 현장 대응 등에서 최소한의 시간 내에 작전을 수행합니다. 밀실 작전과 탐색 SAS는 건물 내부에서의 작전과 탐색 능력도 뛰어납니다. 고위험 구역에서의 적 확보 작전이나 인질 구출 작전에서 활용됩니다. 영리한 위장과 위장 작전 SAS는 다양한 환경에서 영리한 위장과 위장 작전을 수행합니다. 적의 감시를 회피하고 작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다양한 기술을 활용합니다. 언론과 공개작전 SAS는 언론을 활용한 공개작전도 수행합니다. 특정 정보나 메시지를 전달하거나 적을 혼란시키기 위해 언론 매체를 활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미래 전술과 기술 SAS는 미래 전술과 기술의 발전에 끊임없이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자율운송수단, 로봇 기술 등을 활용하여 작전을 혁신합니다.
정보 활용과 예측. SAS는 정보를 체계적으로 활용하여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작전을 수행합니다. 정보의 수집, 분석, 응용 능력을 향상시켜 작전 성공률을 높입니다. 지속 가능한 작전. SAS는 환경 보호와 지속 가능한 운영을 중요시합니다. 작전 환경을 파괴하지 않으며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작전을 수행합니다. SAS는 현대 전투의 복잡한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다양한 능력과 전략을 개발하고 활용하는 특수작전 부대입니다. 그들의 뛰어난 전투력, 다양한 작전 경험, 그리고 최신 기술 활용은 영국의 군사력과 국제 평화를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